안녕하십니까. 항상 깨끗한 중고차를 판매하는 클린카의 최영석 팀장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리는 클린카는 제네시스 G90 3.3 터보 프리미엄 럭셔리 모델 준비되어 있습니다. 이 G90 1세대 모델 중에서 성능이 뛰어난 터보 모델입니다. 또한 많이 원하셨던 전자제어 서스펜션까지 기본 내장되는 모델이기 때문에 성능적인 부분에 있어서는 정말 뛰어난 G90 모델 설명을 드리고 있겠고요. 프리미엄 럭셔리 등급이기 때문에 기본 옵션까지 출중하지만 뒷좌석 컴포트 패키지까지 추가가 되어 있습니다. 정말 이 G90 중고 차량에서 인기 요소들까지 가득하게 준비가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네, 오늘 차량은 이 부분뿐만 아니라 정말 장점이 아주 가득하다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먼저 정비성에 있어서는 오늘 차량 신차 보증 혜택으로 크랭크 리데나부터 엔진 미션 마운트, 엔진 오일 모두 교체가 되어 있습니다. 네, 그만큼 컨디션 정비가 완벽하게 되어 있겠는데요. 오늘 차량은 10만 킬로가 넘었기 때문에 클린카의 서비스로 미션 오일 교환 교체 이렇게 서비스를 마쳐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정말 오늘 차량 마이너스로 판매하지만 대표님들께 완벽한 차량을 판매하기 위해서 문제없이 꼼꼼하게 상품화를 해서 판매를 해보도록 노력하겠습니다. 네, 추가적으로 오늘 차량은 사고 유무 있어서까지 깨끗한 무사고 차량입니다. 또한 용도 이력이 없는 1인 신조 모델로서 개인이 센터 관리를 하셨던 차량으로 준비가 되어 있겠는데요. 이 스펙들 설명드린 거 살펴보시게 되면 정말 장점 빠지는 부분 없이 너무 좋은 차량이라고 생각이 드실 겁니다. 하지만 오늘 차량의 판매 가격까지 좋습니다. 오늘 클린카 판매 가격 4,090만원 판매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어느 사이트를 둘러보시더라도 이만한 스펙에 이만한 가격대가 정말 없습니다. 네, 전국 최저가라고 자신있게 말씀을 드리고요. 오늘 차량 대표님들 정말 정비성까지 완벽하고 1인 신조 무사고 차량입니다. 네, 장점 가득한 터보 모델을 누려보실 수 있겠습니다. 네, 모두 마음에 드시다면 상담 번호 빠르게 연락 주시면 감사하겠고요. 다음 영상에서 스펙 확인하겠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리는 클린카 제네시스 G90 3.3 터보 프리미엄 럭셔리 모델입니다. 연식은 2020년 10월 등록 21년 개선형 모델입니다. 주행거리 11만 3,500km 등재가 되어 있습니다. 네, 연식이나 주행거리에서는 신차 보증기간은 남아있는 차량이지만요. 클린카는 항상 정식센터 점검을 후에 입고하고 있습니다. 네, 오늘 차량 진단 시에 크랭크 리데나 미세 누유가 있었기 때문에 그 부분 누유 정비 마쳤고요. 엔진과 미션 마운트, 흔히 밈이라는 부분입니다. 그 부품까지도 모두 교체되어 있습니다. 그런 만큼 차량의 하체부터 일반 부품, 누유누수 전혀 이상이 없는 차량 설명을 드립니다. 엔진 오일, 연료 필터, 소모품 교체되어 있겠고요. 오늘 차량은 클린카에서 미션 오일까지 교체 서비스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정비 내역서까지 보유 중인 차량이기 때문에 컨디션 정비 완벽하게 되어 있다는 것 설명을 드리고 있습니다. 또한 추가적으로 걱정하시는 사고 유무까지도 오늘 차량은 보험 이력 단 한 건도 등재되어 있지 않습니다. 깨끗한 무사고 차량으로 설명을 드립니다. 또한 용도 이력까지 없는 개인 신조의 차량으로 쭉 센터 관리가 되어 있었기 때문에 컨디션 정말 좋고요. 사고 유무까지 없는 정말 깔끔한 차량 말씀을 드립니다. 성능 기록부 원본 고지하고 있습니다. 이와 다를 시에는 전액 환불로서 말씀을 드립니다. 네, 앞서 말씀드린 부분도 정말 중요한 부분입니다. 하지만 대표님들 중고 차량 고르실 때에는 옵션에 대한 고민까지 너무나 많으실 텐데요. 오늘 차량은 3.3 터보 모델입니다. 대표님들 G90 고르실 때 원하시는 전자제어 서스펜션이 기본 내장되어 있습니다. 또한 출력 좋은 터보 엔진까지 내장이 되어 있겠고요. 고스토어나 전자식 4륜, 19인치 휠 모두 기본 탑재 모델입니다. 또한 오늘 차량 추가적으로 뒷좌석 컴포트 패키지 옵션까지 있기 때문에 통풍 시트, rest mode 모두 지원이 되고 있습니다. 이 G90 1세대의 인기 있는 요소들 가득하게 준비되어 있습니다. 하지만 오늘의 차량은 클린카에서 정말 마이너스를 보면서라도 정말 대표님들께 마진 포기하고 판매하고 있습니다. 가성비 있게 1세대 구매하실 수 있겠습니다. 네, 자신 있는 차량 바로 외관부터 살펴보겠습니다. 네, 먼저 전면부 헤드램프에 있어서는 HID 헤드램프가 아닙니다. 네, 모두 full LED 시스템 준비가 되어 있겠고요. 프리미엄 럭셔리이기 때문에 지능형 헤드램프, 어댑티브의 기능까지 모두 갖추고 있겠습니다. 네, 또한 중앙부에는 스마트 센스 패키지 옵션 내장되어 있겠습니다. 고속도로 주행 보조 옵션, 네, 반자율 주행 활성화가 되고 있겠고요. 운전자 안전주행 보조 옵션, 후측방 경보 시스템과 차선 유지, 차선 이탈 방지 보조 시스템 모두 되어 있기 때문에 정말 대형 세단의 안전성까지 기본 내장되어 있겠습니다. 네, 그럼 곧바로 외장 상태부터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대형 세단 하면 블랙바디입니다. 네, 그만큼 웅장하고 멋스러운 외관 모습이 뽐내지고 있습니다. 네, 가까이 보시더라도 무사고 차량으로 설명을 드렸기 때문에 단차가 있거나 외장에 큰 특이사항 보이지가 않습니다. 정말 깨끗한 외장으로도 설명을 드리고 있지만 클린카에서는 항상 전체 휠 복원, 실내 클리닝, 유리막 코팅까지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네, 중고차를 고르시더라도 깨끗하게 상품화 되어 있는 차량 만나실 수 있겠습니다. 네, 그럼 아래쪽 휠 모습 살펴보겠습니다. 프리미엄 럭셔리 모델에는 19인치 휠 탑재가 되어 있겠습니다. 휠 복원 모두 되어 있는 만큼 스크래치 단 한 군데도 보이지 않습니다. 네, 운전석의 휠뿐만 아니라 나머지 휠 상태도 모두 동일합니다. 네, 이어서 외장 모습도 가까이 보셨을 때 정말 문콕 하나 찌그러진 부위 단 한 곳도 보이지 않습니다. 네, 루프 부분부터 필러, 하단에 사이드 실 패널까지 꼼꼼하게 체크를 하고 있기 때문에 정말 깨끗한 외장 상태 그대로 느끼실 수 있습니다. 네, 이런 크롬 몰딩 하나하나 물대심 없이 정말 반짝반짝 빛이 살아나고 있습니다.
네, 그럼 실내 모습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외장의 색상과 통일되어 있는 블랙 시트입니다. 네, 정말 웅장하고 정말 고급스러운 실내 분위기도 느껴지고 있겠고요. 주행거리가 조금 있는 만큼 외관 컨디션도 걱정을 하실 테지만 실내 컨디션도 중요합니다. 하지만 오늘 차량은 헤드레스트부터 아래쪽으로 내려오는 부위를 보셨을 때 주행거리가 정말 무색하게 느껴질 정도로 깨끗하게 관리되어 있는 모습도 살펴보실 수 있습니다. 네, 운전석뿐만 아니라 나머지 좌석, 가죽 상태들 정말 전반적으로 깨끗하게 준비되어 있습니다. 네, 그리고 앞서 말씀드렸던 정식 센터 보증 내용입니다. 네, 이 부분을 보시게 되면 이런 식으로 제가 정비했던 내용들이 모두 나와 있습니다. 이렇게 누유누수 정비나 미미 부분까지 모두 교환이 되어 있다라는 점 이렇게 말씀을 드리니까요. 컨디션 정비에 대해서는 더욱더 걱정하지 않으셔도 되겠습니다. 네, 이어서 프리미엄 럭셔리 모델에는 도어 옵션, soft closing door 들어가고 있습니다. 네, 방금 작동한 부분뿐만 아니라 나머지 좌석 모두 이상 없이 정상 작동하고 있습니다. 네, 그럼 후석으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당연히 도어 트림 부분도 깨끗한 상태 말씀을 드리고요. 전동식 사이드 커튼 모두 양측 정상 작동하고 있는 점도 체크를 했습니다. 네, 뒷좌석의 커튼도 전동 커튼 모두 작동하고 있습니다. 네, 이제 추가 옵션 사항입니다. 뒷좌석 컴포트 패키지의 옵션이 있기 때문에 이렇게 옆쪽에 보시게 되면 시트 옵션까지 준비가 되어 있겠고요. 위쪽에는 통풍 시트까지 추가가 되어 있겠습니다. 기본적으로 정말 넓은 공간을 가진 G90 모델입니다. 뒷좌석의 컴포트 패키지를 통해서 업무, 휴식에도 최적화되어 있겠고요. 더욱 인기 많은 통풍 시트까지 사용해 보실 수 있겠습니다. 이어서 후면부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G90 모델은 이렇게 트렁크 lid까지 쭉 뻗어 있는 테일 램프를 통해서 더욱더 큰 크기, 웅장함을 자랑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네, 정말 아직까지도 이 사랑을 받는 G90의 뒤태로 느껴지고 있습니다. 또한 가까이 보셨을 때에도 트렁크 lid, 그리고 하단의 범퍼나 디퓨저 부분까지 한 곳 손상 없이 깨끗한 모습입니다. 네, 전동 트렁크도 이상 없이 정상 작동하고 있겠고요. 네, 이 G90 1세대 모델은 트렁크가 정말 넓습니다. 네, 이렇게 골프백을 실으시거나 다양한 짐 실으실 때에도 불편함 없이 이렇게 트렁크 활용해 보실 수 있겠습니다. 네, 또한 추가적으로 대표님들 요즘 침수 차량에 대한 걱정 정말 많으실 겁니다. 하지만 클린카 100% 무침수 차량만을 판매한다는 점 약속을 드리고 있고요. 성능기록부 원본 고지를 해드리고 있기 때문에 이와 다른 특이사항이 있을 시에는 전액 환불로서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이렇게 측면부도 도어 가까이 보셨을 때 정말 문콕 하나 없이 반짝한 블랙 바디의 외장을 느끼실 수 있습니다. 또한 안쪽에는 상석 부분도 시트 컨디션 너무나 깨끗하고요. rest mode 활성화, 그리고 통풍 시트에 뒷좌석 컴포트 패키지 옵션까지 느껴보실 수 있겠습니다.
네, 오늘 차량은 정말 성능 좋은 터보 모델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전자제어 서스펜션부터 터보 엔진에 뛰어난 출력까지 느끼실 수 있겠는데요. 정말 이만한 가격대에 판매하는 차량이 절대 없습니다. 네, 클린카 마이너스라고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네, 대표님께서 마진 없이 판매하는 사람이 어디 있겠냐고 말씀을 하실 수도 있겠는데요. 정말 마이너스입니다. 네, 그만큼 가성비 아주 좋고 전국 최저가 자신 있습니다. 네, 대표님께 오늘 정말 좋은 차량 소개를 시켜드리고 있으니까요. 많은 연락 주시면 감사하겠고요. 다음 실내에서 기능과 컨디션 자세히 만나보겠습니다. 네, 오늘 차량 실내에 탑승을 했습니다. 먼저 시동을 걸었을 때 이 터보 엔진이 주는 정숙함 느끼실 수 있겠고요. 시운전 시에는 뛰어난 출력뿐만 아니라 전자제어 서스펜션의 편안한 승차감까지도 느껴보실 수 있는 차량입니다. 네, 전반적인 컨디션까지 주행거리가 무색하게 느껴질 정도로 완벽하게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정말 성능적인 부분까지 정식 센터에 정비 모두 마쳤기 때문에 더욱 중고 차량의 추후의 문제까지 걱정하실 필요가 없는 차량입니다. 네, 정말 옵션까지 가득하게 준비되어 있는 가성비 G90입니다. 바로 기능 설명드리겠습니다. 네, 전면 유리는 헤드업 디스플레이 표시되고 있습니다. 차량의 속력, 내비게이션 정보 연동이 되면서 앞서 보시는 화면으로 운행 정보 파악 가능한 옵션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이어서 스티어링 휠 우측 부분에도 옵션 적용이 있습니다. 고속도로 주행 보조의 기능으로 smart cruise control과 차간거리 제어 버튼 탑재되어 있습니다. 반자율 주행 옵션 활성화를 해보실 수 있습니다. 또한 좌측의 크래쉬 패드 부분에는 가까이 보시게 되면 후측방 경보 시스템, 차선 유지, 차로 이탈 방지 보조 시스템 모두 지원이 되고 있습니다. 네, 대형 세단을 타시는 이유, 이런 안전성의 옵션까지도 추가가 되어 있기 때문인 것 같습니다. 그럼 이어서 클러스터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중앙 쪽 디지털 계기판 부분에는 운행정보 옵션들, 다양한 연비, 이런 메뉴까지 활성화해 보실 수 있겠고요. 좌측과 우측, 후측방 모니터까지 화질 이상 없이 사각지대 영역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네, 그럼 이어서 주행거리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차량 실주행거리 11만 3,561km 가지고 있겠습니다. 네, 오늘 차량은 신차 보증기간이 아직은 남아있는 차량입니다. 네, 그렇다고 하더라도 대표님들께서는 10만 킬로가 조금 넘는 차량들, 중고 차량으로서의 성능 상태 정말 걱정 많으실 수 있습니다. 네, 항상 저희 클린카에서는 정식 센터 점검 정비한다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네, 오늘 차량도 마찬가지로 이런 식으로 보시게 되면 보증 정비서 준비가 되어 있겠는데요. 크랭크 리데나 그리고 엔진 미션 마운트, 미미 부분입니다. 네, 이런 부분까지 모두 정비를 마쳤습니다. 정말 누유누수 되는 부분 한 군데도 없으면서 구매하시고 나서의 정비 부담, 비용 부담 들어가실 필요가 없겠습니다. 네, 이런 소모품류, 엔진오일도 제가 모두 직접 교환을 했고요. 오늘 차량은 출고 시에 서비스로 미션 오일 교환을 해드리겠습니다. 정말 이 주행거리에 맞는 교환 부위는 모두 교체가 되어 있기 때문에 컨디션적으로 정말 완벽한 차량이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네, 그럼 앞쪽에 디스플레이 살펴보겠습니다. 12.3인치 대화면 디스플레이입니다. 컨트롤러를 통해서도 작동하실 수 있겠고요. 풀터치 스크린이기 때문에 전혀 이상 없이 터치도 작동을 하고 있습니다. 또한 후진기어를 넣게 되면 이렇게 후방 카메라 그리고 전방 카메라 정상 작동하고 있습니다. 변속 시에도 차량의 떨림 부분 전혀 느껴지지가 않습니다. 곧이어서 아래쪽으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미디어 패널 그리고 1열에서도 풀 오토 공조 시스템 모두 작동할 수 있습니다. 여름철이기 때문에 에어컨 걱정하시겠는데요. 그런 부분도 모두 꼼꼼하게 체크를 했습니다. 네, 이제 가장 아래쪽에는 DRS 컨트롤러 그리고 열선 통풍 시트, 운전석, 동승석 모두 작동을 하고 있습니다. 네, 이런 기본적인 기능들 모두 세세하게 체크를 했기 때문에 정말 한 곳도 문제가 없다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오늘 차량은 정비성에서도 완벽하지만 사고 이력 한 군데도 없습니다. 보험 이력까지 단 1원도 등록이 되어 있지 않은 무사고 차량이고요. 1인 신조 모델로 개인이 꼼꼼히 관리하셨던 차량의 장점이라는 부분까지 정말 뛰어난 차량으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네, 2열도 컴포트 패키지의 옵션이 있기 때문에 너무나 뛰어난 기능들 사용하실 수 있겠습니다. 바로 2열 쪽 넘어가서 설명드리겠습니다. 네, 이어서 후석으로 탑승을 했습니다. 후석의 공간감에 있어서는 별다른 시트의 움직임이 없더라도 정말 넓은 legroom을 자랑하고 있습니다. 당연히 패밀리 세단도 완벽한 대형 세단의 넓은 공간 활용을 해보실 수 있겠고요. 네, 1열도 정말 깨끗했던 컨디션이었습니다. 2열도 마찬가지로 가까이 보셨을 때에 가죽에 꺼짐이 있거나 손상 부위 없듯이 정말 깨끗한 컨디션까지 자랑하고 있습니다. 네, 이제 제가 앉아있는 도어 트림 쪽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상단부, 하단부까지도 가죽 상태 손상 전혀 보이지가 않겠고요. 전동식 사이드 커튼 당연히 작동을 하고 있습니다. 네, 이런 식으로 양측 모두 이상 없이 정상 작동하고 있습니다. 네, 그럼 곧이어서 armrest 부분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기본적으로 3존 공조 시스템, 후석 개별 공조가 가능합니다. 가장 상단에 있는 LCD 화면으로서 풍량, 온도 확인하시면서 조절하실 수 있겠고요. 그 아래쪽 부분을 눈여겨보셔야 합니다. 네, 보시게 되면 기본적인 열선 시트는 있습니다. 하지만 오늘은 추가적으로 이렇게 인기 많은 통풍 시트의 옵션까지도 추가가 되어 있다라고 설명을 드리고요. 측면을 보셨을 때에는 이런 식으로 시트 reclining의 옵션까지 지니고 있습니다. 앉아있는 후석 좌석의 전동 시트뿐만 아니라 rest mode까지 지원이 되고 있습니다. 네, 옆쪽에 있는 rest mode를 한번 딱 누르게 되면 네, 그냥 버튼 한 번만 눌렀는데에도 불구하고요, 이런 식으로 정말 편안한 공간까지 창출이 되고 있습니다. 네, 뒷좌석에서 업무를 보실 때 또한 휴식을 하실 때에 정말 최적화되어 있는 컴포트 패키지의 옵션까지 추가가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네, 대표님들 보통 G90 1세대 고민을 하실 때에는 전자제어 서스펜션의 유무 그리고 컴포트 패키지까지 많이 따져보실 겁니다. 오늘은 프리미엄 럭셔리 모델로서 기본 옵션까지 출중하게 되어 있겠고요. 정비성 부담 가지실 필요 없이 완벽하게 수리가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또한 오늘 차량은 신차 보증까지 있으면서 보험 이력까지 없는 정말 깨끗한 무사고 차량이겠는데요. 이 모든 것들 정말 전국 최저가로 판매하고 있습니다. 네, 가격 부분에 있어서 정말 마이너스라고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정말 마진 없이 오늘 차량 대표님들께 저렴하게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네, 이런 부분 약속을 드리고 있으니까요. 많은 연락 주시면 감사하겠고요. 다음 영상에서 스펙과 가격 자세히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오늘 소개해드린 차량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클린카 제네시스 G90 3.3 터보 프리미엄 럭셔리 모델입니다. 연식은 2020년 10월 등록 21년형 모델입니다. 주행거리는 11만 3,500km 가지고 있겠습니다. 네, 아직까지는 신차 보증기간 남아있는 차량이지만 그렇다고 해도 대표님들 중고 차량은 걱정이 많으실 수 있습니다. 네, 오늘 또한 클린카의 서비스 정식 센터 점검 마쳤습니다. 네, 그 부분을 진단을 받고 나서 이상 있는 부위 모두 정비를 마쳤습니다. 네, 크랭크 리데나나 엔진 미션 마운트 모두 교체되어 있겠고요. 엔진 오일까지도 모두 미리 교체를 마쳐 놓았습니다. 또한 오늘 차량은 말씀드린 서비스 미션 오일까지 제가 직접 교체해서 출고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정비 내역서까지 보유를 하고 있기 때문에 보증이 남아있지만 정비성 부담 더욱더 덜으실 수 있게끔 정말 노력하는 상품화까지 마쳤기 때문에 컨디션 걱정하실 필요가 없겠고요. 추가적으로 교환 유무 있어서까지 오늘 차량은 보험 이력까지도 단 한 건도 등재되지 않은 깨끗한 무사고 차량입니다. 네, 전차주분께서도 개인 신조 차량으로 용도 이력이 없겠습니다. 정말 깨끗하게 관리되어 왔던 대형 세단이 준비가 되어 있기 때문에 이런 만족도 있는 스펙 사항도 더욱더 마음에 드실 수 있겠는데요. 추가적으로 성능까지도 더욱더 마음에 드실 수 있습니다. 오늘 차량은 터보 모델로서 뛰어난 터보 엔진, 기본적으로 전자제어 서스펜션의 승차감까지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네, 프리미엄 럭셔리 등급의 기본 옵션 출중하시다는 것 더욱더 아실 수 있습니다. 하지만 오늘 차량은 컴포트 패키지의 옵션까지 되어 있기 때문에 2열에서 통풍 시트, 전동 시트까지 활용하실 수 있겠습니다. 이 G90 1세대의 인기 있는 요소들은 가득하게 들어있지만 가격은 전국 최저가입니다. 네, 정비까지 맞춰 있고 사고 없는 G90 가성비 있게 원하셨다면 오늘 차량 정말 자신 있게 추천을 드리고 있습니다.
네, 이어서 클린카에서 출고하시는 모든 차량들 엔진오일 세트 무상 교환 서비스 말씀을 드립니다. 또한 방문이 어려우신 대표님들께서는 홈서비스 신청을 하시게 되면 제가 직접 차량 가지고 전국 어디든 원하시는 장소로 직접 방문 계약 도와드립니다. 이런 부분까지도 많은 이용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럼 마지막으로 판매 가격 말씀드리겠습니다. 클린카의 오늘 G90 판매 가격은 4,090만 원에 판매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정말 오늘 차량은 마진을 포기하고 판매합니다. 네, 전국 최저가 마이너스를 보고 판매한다라고 말씀을 드리는데요. 이 매도 타이밍을 놓치게 되다 보니까 계속 가격이 내려갔습니다. 오늘 차량은 최저가로서 정비도 완벽하게 되어 있고 옵션 좋고 사고 없는 차량으로도 만나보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이런 부분들 모두 확인하시고 마음에 드시다면 상담 번호 연락 주셔서 선점해 가시는데 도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그럼 오늘 영상 이렇게 마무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눌러주셔서 다른 차량들까지 살펴봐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끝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 항상 깨끗한 중고차 판매하는 클린카의 최영석 팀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